자, 필수예제 4번 봅시다. 저 2차 부등식 저거 해가 마이너스 2랑 1 사이에 있대. 근데 봐봐, 일단 하기 전에 2차 부등식의 해가 얘는 크다야, 크다. 그치? 그럼 큰 큰 작작이잖아. 근데 여기가 부호가 이렇게 반대로 바뀌어있네. 여기 사이에 낀다로 바뀌어있지, 그치? 그렇다는 소리는 뭐야? 얘가 플러스라면 얘가 지금 크거나 같다니까 그대로 큰 큰 작작일 텐데, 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줘서 이쁘게 여기를 양수를 만들어서 바꿔봤더니 여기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뀌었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문제에 들어갑시다. 자, 근데 이렇게 풀 필요는 없지 뭐. 그냥 생각만 하고 있으면 되는 거지, 그치? 자, 일단 해가 이거래. 그러면 인수분해가 이거 하나랑 x-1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x에 마이너스 1 하나 맞죠? 자, 이게 어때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사이에 끼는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럼 요거 봐봐. 이거 전개해봐. 그럼 x제곱에 여긴 플러스 x고요, 마이너스 2고요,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지금 이 상황이야, 그치? 근데 여기 다르잖아. 이 부등식이 얘랑 똑같아야 돼. 맞죠? 그럼 여기다 몇 배 해주면 되겠니? 이 전체, 여기 전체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2배 해주면 여기다가도 곱하기 마이너스 2배 해주고, 그치? 그러면 부등호 반응이 반대로 바뀌면서 얘가 이렇게 바뀌지. 마이너스 2x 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4로 바뀌고요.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바뀌잖아? 맞지? 봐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똑같이 맞췄어. 그럼 a가 몇이란 소리야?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b가 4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자, 그래서 두 개의 값을 구하라니까 이게 답이겠죠?